지금 우리 그 경상북도 개발공사에서는 어, 많은 사업들을 사장님이 오시기 전에 추진 중인 사업이 있고 또 오셔서 새로 추진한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사업들은 면밀한 사업성을 통해서 사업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은 사업들은 향후에 사업 결과가 좋지 못하게 나와, 나와서 결국 삼백만의 도민에게 피해가 가고 경상북도 개발공사 회사에도 막대한 악영향을 미칠 우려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죠?
예.
단편적인 사례로 우리 경산 일 다시 일 일반 산업단지를 조성할 당시에
예.
이거는 충분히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하셔서 사업을 추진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사장님이 안 계셨어요. 사장님이 안 계셨기 때문에 사업성이 충분히 있다고 판단을 사장님이 안 하셨기 때문에 그런 의례적인 답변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아까 같이 청년도, 청년도만 지적 말씀드리니까 그건 내가 그 자리 당시에 근무를 안 했기 때문에 나는 모른다고 답변하시고 이 또한 이것도 안 계셨던 사항입니다. 근무를 안 했을 때 경산 일 다시 일 일반 산업단지는 사업 추진이 됐었어요.
예.
근데 그때 본연도 판단할 때 당시 사장님이나 관계자들은 이 사업이 사업성이 있다라고 어, 판단을 해서 이 사업을 추진한 것으로 인정은 됩니다. 근데 그런 걸 증명할 수 있는 게 일반 산업단지를 조, 어, 조성하기 위해서 당시에 어, 경북개발공사에서는 입주 의향서를 확인합니다.
예.
기업, 이 산단이, 일반 산단이 조성되었을 때 입주하고자 하는 기업을 조사를 했는데 조사가 이백오십팔 퍼센트 나왔습니다.
예.
예. 그때 에, 경산 일 다시 일 산업단지가 개발 면적이 칠만 육천 제곱미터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산업시설 용지 전체 면적이 이만 사천 제곱미터입니다.
예.
그러면 분양, 분양 산단이 이만 사천 제곱미터라는 얘기죠.
예.
여기에서 이 산단을 조성하면 기업이 입주하겠다는 입주 의향서가 이백오십팔 퍼센트가 나왔기 때문에 이 산단은 추진할 수밖에 없었던 게 당시 개발공사의 정책 결정을 하게 된 동기죠.
예.
그렇죠?
예.
답변을 좀 명확하고 좀 큰 소리로 좀 해주십시오. 자신 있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준공 예정이죠.
예.
이 현재 지금 시점에서 분양률이 몇 프로죠?
자, 사장님, 분양률이 예, 삼십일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예, 예.
조성 당시에 이백오십팔 퍼센트의 입주 의향이 있어서 이 산단을 조성을 했었는데 현재 지금 이게 분양률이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럼 미분양률이 육십육 퍼센트라는 얘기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 사업은 잘못된 사업이다 라고 이 부-, 이게 앞으로, 그럼 앞으로 조-, 준공이 되면은 이 사업이 분양이 더 될 것이라는 혹시 기대는 가지고 계십니까?
지금 이제 좀 전에
아니, 그 묻는 말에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게 제가 질의 드린 내용에 대해서만 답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조성 준공이 되면 이 사업은, 어, 분양이 더 될 것이다 라는 그런 희망적인 기대는 가지고 계십니까?
예. 예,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 경산 일 다시 일 일반 산업단지가 제곱미터당 사십일만 삼천 원입니다. 분양가가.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평당 치면은 한 백이십만 원이 넘습니다.
백이십만 됩니다. 예, 예.
그런데 우리 경상북도에 포항 블루밸리 산단 아시죠?
예.
이게 산업시설 용지 전체 면적이 삼천육백십이만 제곱미터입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분양률 아십니까?
지금 알기로는 한 십몇 프로 좀 된다고 그랬습니다.
예?
블루베리가 이십몇 프로인가?
사장님, 이렇게 이, 이 되겠습니까?
아, 예.
지금 분양률이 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일 점 사 퍼센트. 결국 십삼만 육천사백 제곱미터에서 분양이 일 점 사 퍼센트가 됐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이 포항 블루밸리 산단은 당초 분양가보다 분양이 워낙에 안 돼서 분양 단가를 더 낮추었음에도 불구하고 분양이 안 되고 있다는 건 아시죠?
예. 예.
그리고 우리 구미 하이테크밸리 산단 분양률 아십니까?
예. 예. 예.
몇 프로죠?
한 이십일에서 이 퍼센트 됩니다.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예.
그런데 이 단순 세 개를 경산 일 다시 일 일반 산업단지와 비교를 해보면 분양가가 경산 일 다시 일 일반 산업단지 분양가가 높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경산 일 다시 일 일반 산업단지가 분양이 준공이 된다고 한다면 잘 될 거라고 희망적인 판단을 하고 계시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라고 본인 지적을 드리는 거예요.
예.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진랑 사단지에 지금 들서고 있습니다. 그 경산시에서 살라가다 뭐하고 산업관리공단에서 하기 때문에 거기 나오면 또 수혜도 있고, 얼마 전에도 우리가 진량공단 이사장님을 뵀습니다. 그런데 필지를 좀 세분하게 되면 좀 낫겠다. 분양하기 좀 커서. 그래서 먼저도 우리 한번 쪼갰는데 내년에 좀 더 쪼개가지고 한번 좀 소필지해서 그렇게 하면은 뭐 백 퍼센트는 안 되지만은 지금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저희들이 내년에는 채울 수 있다고 그렇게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그냥 희망이죠. 분양 면적이 예를 들어서 천 제곱미터가 되는데 그거를 쪼개기 해서 소, 작은 규모를 했을 경우에는 수요가 있을 것이라는 이제 판단을 해서 그렇게 하는 방식을 바꾸겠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그게 그런, 그런, 판, 그런 판단을 포항 블루밸리 산단을 조성한 엘에이치나 구미 하이테크 밸리를 조성한 엘에이치에서도 그 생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방법을 다 썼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산 일 다시 일 일반 산업단지 조성할 당시에 결국은 정책적 판단을 잘못했고 사업 추진을 하는 과정에 면밀한 사업성 검토를 거치지 않았다.
예.
결국 이 사업은 정책적 과정에서 결정된 사업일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장님, 우리 지금 의성 이웃사촌 청년 시범마을 조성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렇죠?
예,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당초에 우리 개발, 경상북도 개발공사에서 이 사업을 구상하고 어, 면밀히 검토하고 시작한 사업은 아니라는 것을 모든 사장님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건 경상북도 이철우 지사님의 공약사항이죠.
예.
이 공약사항을 경상북도 개발공사에서 이 사업을 또 추진을 합니다.
예.
이 사업 또한 이천십칠 년 기준 경북의 주택 보급률은 백삼십이만 호에 백십사만 세대로서 백십오 점 칠 퍼센트의 보급률을 나타내고 있고, 의성 이웃사촌 청년 시범마을 또한 주택 사업으로 볼 수가 있는 근거가 충분히 있습니다.
예. 예. 예.
이 사업 또한 사, 오 년 지나고 난 뒤에 본의원이 말씀드리는 경산 일 다시 일 일반 산업단지와 같은 결과를 초래할 우려가 충분히 있다. 그래서 말씀드리면, 예, 한 마지막, 예.
황병직 의원님, 정리 좀 해주시고 다른 위원들 질의 또 해야 되니까 보충 질의 시간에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 아닙니다. 예. 그러면 이 경상북도 개발공사에서는 이게 시간 때문에 당기 순이익이 매년 줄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현격히 줄고 있습니다.
예.
이런 경산 일 다시 일 일반 산업단지와 같은 이런 사업들이 누적이 되어서 온다면 결국 단기 순이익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단기 순 손실이 발생을 해서 경상북도 개발공사의 존폐 위기까지 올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에요. 지금 전체적인 국내, 국외든 그런 글로벌 경기가 악화돼서 이 산업 경기가 언제 회복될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경상북도 개발공사에서는 사업을 추진하심에 있어가지고 정책적인 결정보다는 그 사업의 사업성을 면밀히, 아주 면밀히 검토하셔가지고 사장님이 거기다 무한한 책임을 지시고 사업 결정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열심히 챙기겠습니다.